만월아, 언젠가 채워질 초승달. 제이 화 열매 두 개.
대장이 왔다!
광대의 외침이 시작이었다. 지금껏 죽은 듯이 침묵하며 전리품을 줍던 아이들이 두 눈을 빛내며 두리번거렸다.
어디, 어디에 있는데?
대장!
방금까지 화살에 화살촉을 끼우던 아이들도 하던 일을 내팽개치고 한쪽으로 우르르 몰려갔다. 긴 머리도 아이들에게 휩쓸려 어쩌다 보니 함께 따라갔다. 중간에 부단장 카심이 짜증스런 얼굴로 아이들을 노려보긴 했지만 딱히 뭐라고 하지는 않았다.
대장! 이번에도 싸웠어?
뭐 주운 건 있고?
우르르 몰려간 아이들의 중심에 한 사람이 서 있었다. 나이는 열다섯쯤 되었을까. 다른 아이들보다 크긴 하지만 청년이라 부르기엔 아직 앳된 구석이 조금 남아있는 소년이었다. 눈매가 날카롭고 입술도 두툼해서 고집스러워 보였는데 어른 용병들처럼 어깨와 무릎에 가죽 각반을 착용하고 허리에는 쇠사슬을 허리띠처럼 두르고 있는 모습이 특이했다.
싸웠지. 이번에도 살아남았고. 우와, 역시 대장이야! 자, 이거 나눠 먹어라.
대장이라 불린 소년은 등에 메고 있던 큰 가방에서 두툼한 가죽 주머니 하나를 꺼내 광대에게 집어던졌다. 광대가 모두에게 보란듯이 열자 그 안에는 새빨갛게 익은 선인장 열매가 가득 들어있었다.
우와!
아이들이 환호했다.
대장은 안 먹어?
난 많이 먹고 왔다.
수십 명의 아이들을 통솔하는 대장답게 씩 웃는 모습에 묘한 여유가 있었다. 그 나이 또래에서는 보통 가질 수 없는 깊은 분위기가 온몸에 넘쳐 흘렀다.
저 사람이 팬이구나.
긴 머리는 용병단의 소년부대 대장 펜이라는 이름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
다들 일하던 거 정리해. 다음번엔 정찰 나가야 할 수도 있으니 준비하고.
알았어.
아이들이 왁자지껄하게 하던 일을 마무리하는 사이에 펜은 긴 머리에게 다가왔다.
못 보던 녀석인데?
광대가 재빨리 끼어들어서 대답했다.
대장이 정찰 나간 사이에 들어온 애야. 이름은 긴머리고.
그래? 긴머리? 북쪽에서 왔어?
그치? 대장도 그래 보이지? 근데 자기는 어디서 왔는지 모른대.
펜은 두툼한 입술을 꾹 다물고 긴 머리를 물끄러미 보다가 씩 웃었다.
어차피 여기 있는 애들도 다 자기가 어디에서 왔는지 몰라. 알아봤자 의미도 없고.
약간의 위로가 담겨있는 말이었다. 신기한 일이었다. 몇 살 차이도 안 나는데 대체 저 여유와 어른스러움은 어디서 나오는 것인지. 긴 머리가 뭐라 대답할지 몰라서 입을 꾹 다물고 있자 펜이 굳은 살이 박힌 손으로 긴 머리의 어깨를 툭툭 두드렸다.
다들 비슷한 처지니까 여기가 가족이다 생각하고 잘 지내라. 광대, 네가 잘 가르쳐주고.
알았어.
펜은 품에서 빨간 열매 서너 개를 더 꺼내서 긴 머리의 손에 건네줬다. 긴 머리는 펜과 잠시 눈이 마주치자마자 슬쩍 고개를 숙였다. 덥수룩한 앞머리가 긴 머리의 표정을 감춰줬다. 펜은 씩 웃으며 다른 아이들을 향해 떠났다. 광대는 그걸 보고 신이 나서 떠들었다.
야, 영광인 줄 알아. 대장은 대단한 사람이야. 혼자 스켈레톤도 잡은 적이 있다고. 그때 대장이 쇠사슬로 스켈레톤을 쓰러뜨리지 못했으면 우리도 당했을걸? 그런 사람이 널 챙겨준 거라고.
대단하네.
긴 머리는 진심으로 감탄했다. 직접 만나보니 알겠다. 말로는 설명하기 힘든 대장의 분위기가 펜에게 있었다. 그리고 그런 대장을 중심으로 아이들이 똘똘 뭉쳐서 의지하고 있다는 점도 인상적이었고.
그런데 딱 하나.
눈빛이 너무 차갑다. 긴 머리는 또래에 비해 생각이 깊고 감각이 예민한 편이었다. 조금 전에 마주쳤던 펜의 눈빛을 떠올린 긴 머리는 작게 몸서리쳤다.
자, 받아.
그때 광대가 다가와 붉은색 열매 두 개를 건네주었다. 긴 머리는 의아해져서 물었다.
난 아까 받았어.
그건 대장이 직접 준 거고, 이건 아까 대장이 준 가방에서 공평하게 나눈 몫이야.
아,
쥐새끼가 챙겨줬어.
아이들이 왁자지껄 몰려있는 곳을 보니 얼굴이 하얗고 앞니가 튀어나온 아이가 가방에서 열매를 꺼내 나눠주고 있었다.
먹을 건 뭐가 됐든 공평하게 나눠야 해. 그게 우리 소년부대의 규칙이야.
클라우드 용병단과는 다른 규칙이었다. 광대는 스스로를 소년부대라고만 불렀다. 클라우드 용병단의 일원이라는 생각이 있는지 알 수 없었다.
단장이 뭐라고 안 해?
단장은 그런 사소한 일은 신경 안 써.
그래? 단장은 어떤 사람인데?
대단한 분이지. 강하고 무섭고.
광대는 별로 생각도 안 해봤다는 듯이 일반적인 대답을 했다.
그래? 그럼 팬은 어떻게 생각해?
너 오늘 질문이 많네?
펜을 보니 궁금한 게 많아져서.
그렇지? 대장이 대단하긴 하지.
광대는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즉답했다.
어떻게 생각하기엔 잘해주지. 실력도 좋고. 다른 용병들도 대장은 다 인정해. 어른이 되면 용병단에서 한 자리 차지할걸?
그래?
그럼 부단장 카심도 대장한테는 함부로 못한다고.
광대는 자기도 좀 더 커서 대장처럼 되고 싶다며 제잘거렸다. 확실히 아직 정식 용병단원이 아닌 소년대원이 정식 임무에 동행하는 건 펜이 유일했다. 일반 용병들도 다른 소년대원들과는 달리 펜에게는 함부로 손찌검을 한다거나 시비를 걸진 않는 눈치였다. 긴 머리는 모닥불 근처에 앉아있는 카심을 슬쩍 살펴보았다. 그는 가끔 펜을 쳐다보곤 했는데 그때마다 얼음처럼 차가운 눈빛이 드러나곤 했다.
별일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 뱀 같은 남자, 카심이 대체 왜 이런 상황을 그대로 두고 보는 건지도 궁금하다. 긴 머리는 새삼 다짐했다. 어떻게 일이 흘러갈지 모르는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건 자신의 실력뿐이었다. 긴 머리는 펜에게 받은 선인장 열매를 씹으면서 틈틈이 허공에 주먹을 휘둘렀다.
이번에도 너희가 할 일은 별로 다를 게 없다. 우리가 지나가고 삼십 분쯤 있다가 움직여. 바닥에 떨어진 물건들을 알뜰하게 챙기면 되는 거야. 알겠냐?
부단장 카심은 언제나 그렇듯 단장의 명령을 아이들에게 간단 명료하게 전달한 후 본인은 따로 다른 일을 준비하러 떠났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어수선했다. 얼마 전에 받았다는 새로운 의뢰가 쉽지 않은 분위기였다.
정찰대를 더 보내. 상인들은 바로 근처에 있다.
그놈들 규모가 제법 커. 정찰 제대로 하고 움직여야 해.
용병들도 조심스럽게 몸을 사리는 게 보였다. 클라우드 용병단은 무거운 짐들은 다 짐마차에 실어둔 후 몸만 가볍게 언덕 위로 올라왔는데 어스름하게 노을진 언덕 아래로 십여 개의 천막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보였다. 모래알 섞인 바람이 깔깔하게 얼굴을 두드렸다. 용병들 모두가 숨소리도 크게 내지 않고 땅바닥에 납작 엎드려 있었다. 전투 직전에 긴장된 분위기가 모두를 짓눌렀다. 아이들도 덩달아 그 분위기에 휩쓸려서 잔뜩 긴장한 채 구석에서 기다렸다.
호위병력은
삼십 정도 됩니다. 마법사도 하나 있고요.
마법사도 있다고?
부단장 카심의 눈빛이 바뀌었다.
야, 펜! 따라와라.
소년단원들의 대장, 펜은 무거운 얼굴로 카심을 따라갔다가 잠시 후 돌아왔다. 그는 안색이 무척이나 딱딱했으나 억지로 미소 짓듯 씩 웃었다.
우린 늘 똑같다. 재빠르게 움직여야 해. 알지? 그러면 다 살 수 있어.
알았어.
펜은 별거 아니라는 듯이 말했다. 그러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의 말에 힘차게 대답하던 소년을 물끄러미 바라봤다.
광대,
어, 대장.
너 중요한 역할 하나 해줘야겠다.
어? 내가?
그래. 다들 응원해줘라. 막내였던 광대가 이번에 막내를 벗어났으니 어려워도 큰 역할 한번 해봐야지.
어, 어, 어,
광대가 얼떨결에 고개를 끄덕이자 주변에서 주먹을 불끈 쥐면서 응원해줬다.
잘됐다!
광대면 잘할 수 있어. 부럽다!
아이들의 응원과 질투를 받자 광대가 어색하게 웃었다. 앙상한 팔다리가 파르르 떨리기도 했다.
어, 어떻게, 뭘 하면 돼?
펜은 기특하다는 듯이 광대의 어깨를 양손으로 두드렸다.
간단해. 가서 모른 척 시선을 끌어주면 돼. 어른들 비위 맞추는 건 네가 제일 잘하잖아.
시선?
그래, 오래도 필요 없어. 잠깐이면 돼.
광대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지만 그의 우상인 펜이 손을 마주잡고 보란듯이 위로 들어올리자 용기가 생긴 듯 힘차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건 내가 제일 잘하지. 걱정 마, 대장.
그래, 믿는다, 광대. 아, 그렇지. 막내 데리고 같이 갔다 와.
어, 어, 알았어.
광대는 잔뜩 긴장했는지 발걸음이 어색하고 손동작이 뻣뻣했다. 심지어 바로 직전에 펜이 긴 머리를 데려가라고 한 것도 잊어버린 듯 긴 머리에겐 눈길도 주지 않고 딱딱한 표정으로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혼자서 천천히 언덕 아래의 마을을 향해 다가가기 시작했다. 가다가 뒤를 한번 돌아본 광대의 입꼬리가 파르르 떨렸다. 그러고는 안 그래도 허름한 옷에 모래를 묻히고 침을 뱉어서 흙먼지에 문지른 뒤 얼굴에 발라댔다. 그러던 와중에 긴 머리는 광대와 눈이 마주쳤다.
어?
음.
광대는 그제야 긴 머리가 생각난 듯했다. 긴 머리는 몸에 묻은 모래를 툭툭 털어냈다. 안 먹고 품 안에 넣어둔 선인장 열매 두 개가 손끝에 만져졌다. 옆에 있는 펜을 힐끗 보자 그는 팔짱을 끼고 선 채 묘한 시선으로 긴 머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긴 머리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언덕을 달려 내려가서 광대의 곁에 붙었다.
광대, 너는 다리를 다친 걸로 해.
참, 너도 같이 가는 거였지?
부축할게.
긴 머리는 광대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함께 걸었다. 손끝을 바들바들 떨던 광대가 말이 없어졌다. 어정쩡하던 발걸음도 비슷해졌다. 광대의 숨이 가빠진다. 긴장감을 숨기지 못하고 있었다.
이렇게 중요한 건 처음이라 긴장되네.
그래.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하면 대장이 인정해 주겠지? 나중에 칭찬받겠다.
긴 머리는 달리 대답하지 않고 묵묵히 어깨를 부축한 채 함께 걸었다. 그런 목적은 아니었지만 어깨를 부축한 것만으로도 격려받은 기분이 들었는지 광대의 숨소리가 차분하게 진정되었다.
말은 내가 할게.
그래.
어차피 달변가는 광대다. 너스레를 떨면서 어른들 상대하는 것도 광대가 더 잘할 테니 긴 머리는 나설 생각도 없었다.
만약 일이 잘못되면.
그땐 함께 도망쳐야 할 것이다. 두 사람은 긴장을 숨긴 채 천막으로 다가갔다. 모래알이 섞인 황량한 바람이 천막에서 모락모락 피어오르던 연기를 두 사람 쪽으로 밀어냈다. 장작이 탈 때 나는 은근한 나무향 사이로 빵을 굽는 듯한 고소한 향기가 났다. 굳이 연기를 하지 않아도 빵을 먹어본 지 무척 오래된 두 사람의 배에서 꼬르륵거리는 소리가 났다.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자 천막 안쪽에 그늘진 곳에서 목소리가 들렸다.
너희는 뭐냐?
팽팽하게 무언가가 당겨지는 소리가 났다. 활시위가 겨눠진 게 분명했다. 광대가 마른 침을 삼키며 긴장한다. 긴 머리는 티나지 않게 광대의 등을 툭툭 두드렸다.
애들이잖아.
애들이 왜 여기에 있지?
투박한 목소리로 대화를 나누던 두 사람이 모습을 드러냈다. 용병들처럼 어깨와 가슴을 가리는 가죽 갑옷을 입은 병사들이었다. 허리엔 반월형으로 휘어진 칼을 찼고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엔 화살이 걸려 있었다.
광대는 마른 침을 삼켰다. 긴 머리에게 부축하고 있던 광대의 떨림이 느껴졌다. 잔뜩 겁먹은 얼굴로 덜덜 떠는 게 진짜인지 연기인지 알 수 없었다.
사, 살려주세요. 저희가 길을 잃어서 모래폭풍 속에서 잠깐 넘어졌더니 일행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잠깐 잠깐. 나한테 말하지 말고 상단주님한테 말해라.
네? 아, 네. 뭐든, 뭐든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물 좀, 아니, 빵 한 입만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 너무 배가 고파서.
광대는 진심을 가득 담아 간절히 부탁하고 있었다. 연기 같지도 않았다. 광대가 절뚝거리면서 발을 내딛다가 휘청거리자 긴 머리는 그걸 부축하려다가 함께 나동그라졌다.
어이구.
경계를 서던 남자들은 혀를 차면서 그들을 동정하듯 바라봤다.
어떻게 보고해?
열 살도 안 된 애들 같은데 일단 말은 들어봐야지.
그래, 그럼.
물이 든 가죽 주머니와 자그마한 빵 반쪽이 내밀어졌다. 광대는 허겁지겁 빵을 씹고 물을 삼켰다. 그러고는 절반을 뚝 떼어서 건네주길래 긴 머리도 그걸 조심스레 먹었다.
우애도 좋네. 둘이 친구냐?
예? 아, 예. 함께 고생하는 친구죠.
잠시 후 안쪽에서 수염을 배꼽까지 기른 노인이 걸어 나왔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비단 옷을 입고 머리에는 햇빛을 가릴 수 있을 만한 천을 칭칭 감은 신비로워 보이는 인상의 노인이었다. 얼굴에 주름이 가득하고 눈매가 날카로워 신경질적으로 보이는 인상이었는데 그는 지팡이를 짚으며 다가와 두 사람을 가만히 쳐다봤다.
길을 잃었다고?
노인의 날카로운 시선이 광대의 비쩍 마른 몸과 긴 머리에 까지고 갈라진 손발에 닿았다.
고생 좀 한 것들이네.
상단주님, 어떻게 할까요?
뭘 어떻게 해? 길고양이가 찾아왔으면 물이라도 먹여야지 별 수 있나? 버리고 가게?
아, 아니요, 그건 좀...
빵이나 물 좀 챙겨줘. 짐 옮길 때 일손이나 도우면 되겠지.
노인은 별것도 아닌 걸로 부른다면서 투덜거리면서 돌아가려고 했다. 광대가 기뻐한다. 연기가 아니고 진심이었다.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을 잘 해냈다는 데서 오는 기쁨이었다.
저기,
그에 반해 긴 머리는 고민이 되었다. 이들은 선해 보인다. 어려운 모습으로 찾아온 자들에게 빵과 물을 베풀 정도의 관용도 있었다. 클라우드 용병단은 어땠을까? 똑같은 아이들이 왔을 때 빵과 물을 나눠줬을까?
왜 그러냐, 꼬마야. 난 바쁘다.
신경질적으로 되묻는 노인에게 긴 머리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었다.
어르신, 혹시 누군가한테 쫓길 만한 일이 있으세요?
뭐?
긴 머리의 말을 곱씹던 노인의 안색이 변했다. 인상을 확 찌푸린 그가 아이들이 걸어온 발자국을 따라 언덕 위로 고개를 드는 순간이었다. 커다란 새가 우는 것처럼 길고 날카로운 소리와 함께 길이가 짧은 화살 한 대가 노인의 가슴에 꽂혔다. 그걸로 끝이 아니었다. 언덕 위에서 수십 개의 무언가가 솟구쳤다.
숙여!
긴 머리는 멍하니 굳어있는 광대의 머리를 붙잡아 땅에 처박듯 잡아당겼다. 잠시 후 그들의 머리 위를 아슬아슬하게 스치며 수십 발의 화살들이 비처럼 쏟아져 내렸다.